강화도에 있는 광성보라는 성인데요. 제가 한번 이 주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문화탐방이다, 문화탐방. 아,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. 아유, 어, 이건 제가 서서 들어가면은 달 것 같아요. 숙이고 들어가요.
옛날에 전에 이거 문이 있었는데 있거든요.
네.
성문이 있으면 성을 떼버렸다.
음, 내가 여기 안 와봤나? 옛날에 와봤던 것 같아요. 요 대포 있는 거 보고 저기 저 포문도 있고 저쪽에요. 저기 포문이거든요.
도전이 되는 가능성이 뭐냐면은 요거예요, 요거.
아, 저쪽에 또 작은 포가 있구나. 중간 포고, 여기 가장 큰 포였군요. 어, 요게 이제 포문이었군요. 음. 아이고. 이렇게 내부가 이렇습니다. 오, 이 천장에는 이게 아주 대형 대리석이네요. 음.
화기애애하게 도전, 아, 여기가 도전님 뭐 하셨던 곳이래. 도전님 뭐 하셨던
여기가 이렇게 다니셨던데. 위에, 위에, 위가. 예.
자, 우리 조상님들의 저기 옛날 저기 깃발입니다. 깃발들. 승리의 깃발, 맹호를 알리는 깃발. 아하. 아. 아. 우리 저 옛 조상님들의 성입니다. 아.
음, 음, 여기 지금 요 성, 포문이나 요런 거는 현대식 같아요. 요거는 그냥 이제 보존 할 수가 없었겠죠. 아, 여기서 아, 음.
찍어드릴까요?
아니요, 저 혼자 찍고 있어요. 아, 네, 감사합니다. 아, 제가 비켜달라고요?
아니요, 찍으세요.
아니요, 전 다 찍었어요. 네.
찍고 비키셔도 돼요.
네.
천천히 비키시면 돼요.
어휴, 제가 내려갈 때는 흔들흔들 해갖고 이렇게. 아이고, 아야, 아이고, 어이구, 어이구, 이렇게 걸어 내려갑니다. 이렇게 중심을 못 잡아요.
저기, 저기도 들어가고. 저, 저, 저,
하하. 요거는 우리 옛날 조상님들이 이건 쌌던 그 입구고 그런 것 같은데, 어, 저쪽에 있는 저기 성품 같은 거는 전부 현대식 같아요. 음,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는 거는 여기 무슨 구멍일까요? 응? 응. 아이고, 어. 자, 참 옛날에 어떻게 진짜 참 대단하죠. 이런 큰 대리석 돌을 뭐 세면이나 이런 걸로 접착시키지 않고 차곡차곡 만들었다는 게 대단하죠. 우리 조상님들의 하, 역시 기하학적인 머리가 아주 대단하신 거죠. 자, 여기도 보세요. 요렇게 문, 음. 이 돌도 엄청 크네요, 돌도. 와. 아,
아니, 씨발 대규모 무리로 결합했다고 몇 번을 말하냐.
아이고, 참. 좋네요. 좋아요. 참. 참, 그냥 돌로, 와, 이렇게 참. 이 바닥도 보셨나요? 혹시 이 바닥을 보여드려야겠다. 네. 요거는 <laughs> 지금 현재, 에? 이건 뭐, 저, 음? 이렇고요. 자, 우리 조상님들, 옛날 조상님들이 해놓은 이 바닥을 한번 보세요. 이건 대리석은 아니고 이걸 뭐라 그러나, 이거 돌. 아, 참 좋네요. 아, 좋습니다. 아, 여기에 그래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학생들까지 또 학습 교육까지, 문화 학습 교육까지 하고 하러 많이들 오네요. 아, 음. 아휴, 참 오늘도 참 힘든 길 다니고 있네요. 아, 이게 비탈길이 돼가지고 제가 절절절 매요. 아휴,
근데 중딩
아, 왜 안 꺼져 이거?
아이고, 참. 제가 올라오는 거는 천천히 힘들어서 올라올 수가 있는데 내려가는 길목은 조금 좀 제가 조심하고 있습니다. 쉬었다 가고 쉬었다 가고. 아휴, 에휴, 그래도 이 지팡이가 있음으로써 참 많은 제가 그러니까는 아, 도움이 되고 있어요. 아, 아휴. 아휴. 욜로도 내려가는 길이 있는데 여긴 너무 가파라요. 아이고. 에, 찬성 조금 멀리 가도 요 길이 저한테는 편안해요. 아이고 참, 제가 눈을 떠 있을 때는 살았다는 증거 아닐까요? 그렇기 때문에 눈을 떠 있을 때, 내가 움직일 수 있을 때까지 이렇게 계속 움직이겠습니다. 아, 바로 저기, 네, 저기 카페가 하나. 네.
아, 네네네. 아, 네네. 안 그래도. 근데, 아, 그러면.
아, 저기 단체로 와가지고서 그냥 저는 남한테 민폐를 끼칠까봐 저 혼자 먼저 올라가서 구경하고 내려왔는데 저를 또 여러분들이 또 찾으셨대요. 어쨌든 그리고 지금 이제 많은 분들 올라가고 계시고, 저는 지금 여기 우리 여기서 이렇게 지금 바닐라 라떼 이렇게 마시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